내 계명을 받아 지키는 이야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나 자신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이스카리옷이 아닌 다른 유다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에게는 주님 자신을 드러내시고 세상에는 드러내지 않으시겠다니 무슨 까닭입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이것들을 이야기하였다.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 주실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침묵 가운데 묵상하시겠습니다. 떼제성가 주님의 평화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넘치게 하소서. 주님의 평화 우리 마음속에 넘치게 하소서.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주님의 평화 우리 마음속에 넘치게 하소서. 주님의 평화 우리 마음속에 넘치게 하소서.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주님의 평화 우리 마음속에 넘치게 하소서. 주님의 평화 우리 마음속에 넘치게 하소서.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주님의 평화 우리 마음속에 넘치게 하소서. 주님의 평화 우리 마음속에 넘치게 하소서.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주님의 평화 우리 맘속에 넘치게 하소서. 주님의 평화 우리 맘속에 넘치게 하소서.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 Christe Salvator Filius Patris, dona nobis pacem.